이승윤은 세계의 신인 가수다. 그의 이름을 검색할 때 그의 이미지는 독특한 목소리와 음악적 표현으로 문학에서 새로운 창의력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당황하고 에너지 넘치는 싱어게인 피날레가 끝나고 한 달이 지났지만 오래 지속되는 효과와 효과는 훨씬 더 오래 지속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대 뒤의 이야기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왜 수치심에 대해 이야기합니까? 여기서 싱어게인 육십구 명의 공통점이 시청자들의 기대에 거의 미치지 못했다는 점을 부끄럽게 설명하고 싶다. 레벨과 음악적 거리면에서 삼터키리라에 거의 뒤처져 있습니다. 새로운 일화를 만든 이승윤의 반성 이야기는 이승윤 폭탄이 터진 후 팔 명의 마스터 모두 진실을 인정해야 한다. 모두 이승윤을 챔피언으로 꼽았다. 음악에 대한 열정을 얻기 위해 일상생활에서 고군분투했던 이승윤. 싱어게인의 오십 퍼센트 성공한 사람은 이승윤이라고 모두 인정했다. 이승윤은 육 개월간의 여정 동안 싱어게인을 키우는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다. 싱어게인의 참가자 중 상위 레벨이 뛰어난 선수는 몇 명인가요? 탑스프린터가 얼마나 많은 유혹을 받았는가? 시청자들의 감성을 이끌어내는 이승윤과는 달리 실력 수준에서 최종 우승자를 숨기기가 어렵다. 이승윤이 다른 선수들에 비해 실력면에서 실력면에서 거의 우월하기 때문에 탑스프린터가 얼마나 많은 유혹을 받았는지 시청자들의 감성을 키우는 이승윤과는 달리 실력 수준에서 최종 우승자를 숨기기가 어렵다. 준결승과 결승전에서 순위는 변함이 없었고 이승윤은 결승선에서 거의 혼자였다. 한 가지는 이승윤 선수권이 완벽하게 합리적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아무도 이것에 대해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